지금 뭔가 디자인이 나쁘지 않았어. 할만해 보였어.
<laughs>
그 원래 그 게임을 딱 썸네일이나 이런 거 딱 보면은 느낌이 있다고. 요 놈이 할만한 놈인지 아닌지.
오, 켜진다.
나 잠깐만 윈도우 뭐 기능 설치하래. 스팀 깔고 지금 처음 실행하는 건데.
응.
야, 내 컴퓨터 엄청 다사다난했다. 저번에 사고
왜? 왜?
그 씨피유를 백 퍼센트를 쳐봤는데
어,
팬에서 소리가 나는 거야.
나겠지.
수랭쿨러가 아니 소리가 엄청 그 갈, 갈리는 소리가 나는 거야.
어,
일반적인 그 빨리 돌아서 나는 소음이 아니라.
그럼 뭔가 조립이 잘못된 건가?
그치. 그래갖고 그걸 찍어가지고 또 보냈지, 서비스 센터. 그래서 출장을 왔어. 그래서 보여줬지, 내가. 손수도 보여줬어. 그러니까 어? 하고서 <laughs> 이제 이것저것 만져보고서 다시 해보래. 다시 했지.
어,
또 소리가 나. 그래서 아, 이거는 어 한번 자기도 이 동영상 찍어서 지금 보냈으니까 그 우선은 그 결과 오면은 다시 알려주겠다고 돌아갔는데 팬을 이제 새로 받아왔어.
어,
그래서 불량인 것 같다고 팬만 새로 가, 사온 거야. 이거 수랭쿨러란 말이야.
어,
수랭쿨러에서 소리가 난 거야. 팬 세 개 중에 하나에서 소리가 나니까 팬을 하나 갖고 와서 새로 교체를 해줬는데 요게 또 교체를 막 또 열심히 해갖고 이제 다시 해봤지. 소리가 또 나.
어, 어.
아이씨 해갖고
아, 교체는 네가 직접 하고?
아니 거, 거기 와서 했지. 와줘, 와서 해줬어.
아, 와서 해주고. 어,
안 그랬으면 이것 때문에 내가 돈 주고 한 거지. 근데 어쨌든 열심히 해주셨어. 어쨌든 그 기사님은. 그러고서 또 소리가 나가지고 어 이거 그러면은 이거 좀 이상한데요? 해갖고 또 다시 이제 갔어. 그러고 아니, 가기 전에 우선 또 이제 확인 막 한 거지. 그러니까 그러면은 아 제조사에서 새로 보내주기로 했다. 팬, 아니, 아예 수랭쿨러를 새로 갖다 주겠대.
어, 새 제품으로?
어 그래서 아 알겠다.
응, 네.
그래서 음 그래도 얘네들이 뭔가 해주는구나
응.
해가지고 음 그래 하고서 또 기다렸지. 그게 또 한 일주일 갔어. 그러고 나서 아이씨 뭐야 이거 게임 소리. 그러고 나서 일주일 있다 또 와갖고 이제는 아예 또 새로 다 뜯었지 이제. 이제 이때부터 나도 이제 스트레스 받는 거야 이제. 수리를 하러 왔지만 이제 선정리랑 이런 거 싹 다 해갖고 이제 한 건데 세팅을 한 건데 할 이런 것도 이제 뜯을 때마다 그 씨피유에 써멀 바르고 이런 거 했던 것들이 이제 하나씩 이제 틀어진다는 이런 생각을 하, 하니까 여기에서 이제 받는 스트레스가 이제 쌓여. 어쨌든 근데 고쳐야 되니까 이 소리를. 그래서 새로 했어.
어,
이제 소리가 안 나야 될 거 아니야. 새 걸로 가, 갈았는데.
어,
그래서 또, 또 이제 켜가지고 테스트를 했지. 원래 이게 팬이 세 개짜리야. 수랭쿨러가.
어.
이젠 두 짝에서 소리가 나기 시작해.
뭐야?
이제 환장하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어.
아, 자기도 모르겠대.
에이, 몰라. <laughs> 어쩌라는 거야.
<laughs> 자기도 이런 경험 처음이래.
어,
아, 근데 나도 이거 팬 이거 뜯는 거랑 이런 거 다 보고 어쨌든 지금까지 내 피씨는 내가 다 조립했단 말이야.
응.
근데 그게 귀찮아서 맡겼던 건데 그래서 어쨌든 나도 구성을 이제 다 아니까 아, 이거 뭐야 하면서 이제 나도 보는데 아, 소리 날 게 아닌데 소리가 나. 이제는 들고 가야겠대.
뭐, 그거를 고쳐주겠다고?
어, 어, 어.
새 제품으로 해주는 게 아니고?
음.
씨, 다시 새, 새 걸로 해줘야지. 씨.
그래서 우선은 들고 가, 들고 간대. 그래서 이때가 이 그 시점이 내 그 도쿄 갔다 왔을 때야.
어,
그게 이번 주 초엔가? 이번 주 초, 아, 저번 주지. 십팔 일인가 그랬을 거야. 지난주 월요일. 그때 와가지고 이제 교체 다 해갖고 했는데 이 사단이 나가지고 들고 갔어. 그러고서 이제 그 수리하는 업체 본사로 이제 간 거야, 컴퓨터가.
응,
그러고 지, 자기네들도 이제 현상 나한테 이제 물어보고 해보니까 진짜 소리가 나는 거야. 그래서 아, 확인했습니다. 이러고서 이제 하는 거지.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어, 현상 이제 뭐 이런 것들 체크할 때마다 이제 말씀드릴게요. 막 이러는 거야. 그러고 나서 이제 하루에 한 번씩 이제 얘기를 해주는 거야, 이제. 그래서 아, 팬 교체 받아왔습니다. 이렇게 다음날 연락이 왔어.
응,
그러고 풀 로드 시 정상 작동되고 있습니다. 이래갖고 내일까지 테스트해보고 이상 없으면 이제 출고해주겠대.
응, 어.
근데 또 다음날 테스트 중인데 팬 하나에서 웅웅거리는 소리가 있어서 갖고 또 다시 제조사 방문 예정이래.
어? 아, 진짜 거기 거 쓰면 안 되겠다.
그러니까 이거 시- 지금 내가 이거 비용을 얼마를 들였는데 이거 환장하겠는 거야, 이거 제조사 이거. 근데 어떻게 소리 난다는데 됐다고 빨리 갖고 오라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어,
그래서 이제 알겠다고 그러고 나서 하니까 팬 다시 교체 받아와서 정상 동작 한다는 거야. 이제 정상 동작 한대. 다 자기 다 테스트 했대.
응,
근데 내일까지 테스트 해보겠대. 그래서 알겠다고 한 게 이제 이게 목요일이었어, 목요일. 목요일까지 그 짓을 한 거야, 이제. 본사까지 이제 컴퓨터 가갖고. 그래서 이제 금요일에 어, 이제 정상 동작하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제 하고서 이제 했는데 이제 출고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전에 내가 물어봤지. 퀵도 되냐?
어,
아, 이거 미치겠는 거야. 이제 이거 연말이래 가지고 택배 보내면은 분명 안 온단 말이지, 토요일에. 그래서 이제 하니까 퀵 된대. 그래서 착불이야. 그래서 금요일에 이제 출고하는 거 퀵으로 받아가지고 이만 원 내고서 당일로 받았어.
이만 원밖에 안 해?
서울이잖아.
서울이라 그런가?
응.
아.
다행히 이제 소리는 안 나더라. 내가 집에 와서 테스트 했는데 또 소리 날까봐 두근두근 하면서 이제 또 테스트를 해봤지.
<laughs>
와, 근데 그거 환장하는 소리였어, 진짜.
막 이래?
어? 야, 내가 한번 보여줄까? 진짜 들으면 환장하는 소리인데.
녹음까지 해놔서?
아, 이거 증빙으로 써야 되니까. 요거다.
준비하는 동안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음. 자, <clears throat> 오늘은 매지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친구랑. 무슨 게임인지는 아직 저도 모르고 재밌다니까. 왔어?
어, 지금 보는 중인데 소리가 왜 안 나냐? 소리 안 들려?
삼십삼 초로 가봐.
아, 들린다.
이놈이네.
뭐 비닐로 같은 거 안 뺏긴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면 펜 그 중심에 꽂는 거기가 좀 헐거웠나 보다.
저기 아무래도 저 내부 베어링 문제인 것 같고, 어, 겉에는 다 확인했는데 이상이 없었어.
응.
저거 란이다, 라니.
아니가 뭐야?
어? 저거 쓰리알 시스템인데 저거 이름이 뭔지 아냐?
음, 뭔데?
쓰리알 시스 소쿨 라니 엑스와이 삼육공 에이알지비라는 제품인데 콰이어트라는 제품이야. 일부러 내가 조용, 어? 팬이 좀 콰이어트하게 돌았으면 좋겠어 갖고 콰이어트가 붙은 제품으로 샀거든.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음, 근데 절에 돌아가는 거요. 내가 백 퍼센트까지 돌릴 일이 없는 사람이었으면은 모르고 썼겠지. 아무튼 하자.
야, 유튜브로 라이브 방송하면은 그걸 영상을 다운받을 수도 있어?
음. 어.
그 해상도 그대로?
그치?
그러면은 녹화를 동시 녹화를 안 해도 되는 거야?
근데 좀 달라.